함께 나누신 말씀 욥기 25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수아 사람 빌닷이 대꾸했습니다. 주권과 위엄이 그분께 있으니 그분이 높은 곳에서 평화를 세우신다. 그분의 군대를 셀 수 있겠는가? 그 빛이 일어나면 누가 받지 않겠는가? 그렇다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있겠는가? 여자가 낳은 사람을 어떻게 깨끗하다고 하겠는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달도 밝지 않고 심지어는 별들도 맑다고 할 수 없는데 하물며 벌레 같은 사람이야 구더기 인생이야 오죽하겠는가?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떤 한 학생이 정물화를 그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 그림을 다 그린 후에 그 그림을 본 선생님이 의아했습니다. 테이블 위에 있는 사과를 그렸는데 사과를 노란색으로 그린 거예요. 선생님이 질문했습니다. 왜 이렇게 사과를 노란색으로 그렸냐? 선생님이 볼 때는 사과가 노란색이 아닌데 왜 노란색으로 그렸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학생이 하는 대답이 자신이 보는 위치에서는 사과 표면이 노랗게 보였다는 것이에요. 틀린 그림을 그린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자신의 자리에서는 아주 정직하게 정확하게 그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과의 본 모습은 그것은 아니죠. 그 학생이 보는 위치에서 봤었을 때 그 색이었던 것이지 사과 전체의 모습은 노란색은 아닌 것이죠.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는 이야기이죠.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큰 코끼리를 만지고 이야기할 때 코끼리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만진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코끼리 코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를 길쭉하다고 표현하고, 또 코끼리 다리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기둥같이 생겼다고 말하고, 또 코끼리의 옆을 그 배를 만진 사람은 벽과 같다고 말하고, 자신이 만진 위치로 코끼리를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이해를 잘 못하는 것을 오해라고 말합니다. 오해하는 것의 많은 부분은 내가 아는 정도, 내가 보는 정도로 그 존재를 판단할 때에 우리는 오해하게 되는 거죠.
욥의 대답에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을 합니다. 6절에 걸친 아주 짧은 대답을 해요. 이 빌닷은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그분의 군대를 셀 수 있는가? 그 빛이 일어나면 누가 받지 않겠는가? 강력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고, 또 온 세상을 비추시는 이 전능하심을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또 세상 그 어떤 것도 당해낼 수 없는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면서 욥을 정죄하고 있어요. 이런 하나님 앞에서 감히 죄가 없다라고 했다는 것이죠. 이런 주권의 하나님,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세상 그 어떤 것도 당해낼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감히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물며 벌레 같은 사람이야. 구더기 인생이야 오죽하겠는가. 하나님의 크고 높고 능하시고 거룩하신 위대하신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하물며 이런 하나님 앞에 벌레 같은 사람이야, 구더기 인생이야 오죽하겠는가 라고 말을 하면서 욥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빌닷의 말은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속성을 잘 이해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비천한 우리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틀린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속성을 잘 이해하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은 빌닷의 말이 맞습니다. 벌레 같은 사람이고 구더기 같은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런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과연 이런 눈으로 우리를 보시는가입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벌레같이 보고 우리를 구더기 같은 인생으로 보실까? 물론 하나님의 그 크심 앞에 우리의 인생을 비교하면 벌레 같은 사람, 구더기 같은 인생이 맞아요. 하지만 이런 눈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가입니다. 욥을 향해서 세 친구가 여러 말들을 하죠. 심지어는 이 말이 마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자신들의 기준과 자신들의 지식과 자신들의 판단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즉 하나님은 심판자가 맞으시지만 우리가 볼 것은 정말 욥을 향해 회개를 촉구하시고 심판을 말씀하시는가입니다. 심판자 하나님을 말하면서 자신들이 욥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있지는 않은가? 친구들의 생각을 반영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고 있는 그것이 친구들의 말과 생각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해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지만 한편으로는 오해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모습에 빠질 수 있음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이해하면서 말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한편만을 보고 오해하는 것은 아닌가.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 그 전지전능하심을 다 발휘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이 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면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 않은가라는 이 생각이 하나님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이와 같은 악한 세상에 하나님이 이 악을 다 뿌리 뽑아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저렇게 믿음이 좋고 저렇게 잘 살아왔던 사람인데 어떻게 저런 사고를 당할 수가 있는가? 하나님 앞에 정말 잘 살아가고 있는데 왜 저런 어려움을 겪어야 되는가? 왜 저렇게 갑작스러운 큰 병이 걸려야 되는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면 이런 것들을 도와주셔야 되고 막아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신 거죠. 한쪽 편으로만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은 그쪽 면에서는 맞지만 반대편에서는 잘못된 오해가 되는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을 바라보되 그분의 사랑을 통해서 공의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진리의 하나님을 바라보되 은혜의 하나님을 통해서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이 균형을 가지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한쪽으로만 보면 공의를 강조하면 사랑의 하나님이 약해지는 것이요, 사랑의 하나님을 강조하면 공의의 하나님이 약해지는 것이에요. 은혜의 하나님을 강조하면 진리의 하나님이 약해지는 것이요, 진리의 하나님을 강조하면 은혜의 하나님이 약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한편으로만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바라보되 때로는 기다리시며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눈 감으심을 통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신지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 이것은 오해를 불러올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 침묵하시며 눈을 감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전지전능하심을 다 발휘하지 않으시는 거죠. 침묵하시고 눈 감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도 함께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 편에서 보이는 색으로만 사과를 보고 그리는 것이 아니라 사과의 전체를 바라보고 사과의 색깔을 이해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 편에서 함부로 결정하거나 판단하는 것은 오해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벌레 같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벌레처럼 취급하지 않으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 구더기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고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로 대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계시라고 말하죠. 드러내 보여주신다. 천하 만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기적을 베풀어 주심으로, 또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시지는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보여주시지만 하나님의 모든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드러난 것이 있지만 감추어진 섭리도 있습니다. 이것을 비밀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감추어진 섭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추어진 섭리를 우리는 다 볼 수 없기에 이러이렇다라고 함부로 말하는 것이 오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드러내주신 계시를 통해서, 그리고 또한 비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펼쳐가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의 보좌가 높이 보일수록 낮은 이 땅에 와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이 우리에게는 큰 은혜가 되는 것이죠.
높은 하나님을 높게 여길수록 낮은 이곳에 오신 하나님의 모습 속에 은혜는 더욱더 크게 다가오는 것이에요. 내 죄의 크기가 깊이 있게 크게 깨달아질수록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구원이 크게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다가갈 수 없음을 깨달을 때에 그분이 나에게로 친히 와주시고 십자가를 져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벌레 같은 사람이야, 구더기 같은 인생이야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눈으로 보신다라는 부분으로 보기보다 이런 우리 존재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고 볼 때에 우리는 엄청나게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공의의 하나님 앞에 사랑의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은혜가 되는 것이죠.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면 온전한 코끼리를 설명하기 어려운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영적 시력이 약하면, 하나님에 대한 분별력이 흐리거나 치우치면 우리가 말하고 주장하는 하나님의 섭리는 큰 오해를 일으키게 되고, 또한 이런 오해는 사람들로 하여금 혼돈을 주고 상처를 줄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깊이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잘 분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하나님은 공의이십니다. 이 둘의 균형이 딱 맞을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는 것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또는 공의의 하나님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을 온전히 균형감 있게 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잘 이해하는 것이에요. 십자가가 이것의 정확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한 분명한 대가를 치러야 되고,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대가를 치러 주신 것이죠. 높으신 하나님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친히 죽음의 자리로 와주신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양쪽에 있는 것 같지만 이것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하나님의 섭리 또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는 잘 이해하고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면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그 진리의 모습이 우리를 자유케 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우리 자신을 분명히 알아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은혜의 삶이 오늘 하루도 펼쳐지고 우리 평생의 삶에 펼쳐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과 공의의 하나님을 균형 있게 알게 하셔서 하나님을 오해함 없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공의와 사랑의 이 십자가를 온전히 바라보게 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평생 누리게 하시고, 또 우리도 그런 공의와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